네, 저는 61년생, 제가 이제 대기업에서 근무하다가 중간에 딱 한번 이직을 해서 31년 정도의 직장생활을 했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2년 차로서 빌딩의 관리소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제가 젊었을 땐 인사노무 업무 보다가 한번 직장 옮기고 나서도 계속 인사노무 업무를 보면서 용역관리 업무를 맡았습니다. 21년도에 이제 만 60세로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직장생활 할 때 한 직장에서 30년 동안 근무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IMF 겪었을 때는 회사 부도가 나서 월급도 한 3개월 못 받은 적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직원들이 다 반 이상 떠났었고, 저는 끝까지 이제 버티면서 근무를 했는데, 근무하면서 또 회사가 M&A 됨과 동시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나중에는 직장 생활에서 꿈이 진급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겠어요? 어느 진급도 안 되고 한계가 되다 보니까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구조조정을 해서 직장을 떠난 사람도 상당히 많은 걸 보아왔고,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서 구조조정하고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인사발령 및 한직으로 보냈던 경험이 있네요. 회사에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참 제가 업무를 하면서 한번 저를 갖다 인사발령을 좀 한직으로 좀 발령을 내더라고요. 절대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회사에서 발령 내는 대로 가게 됐습니다. 가서 한 두 달 정도 근무를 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또 다시 원대 복귀시켜서 지방 발령을 내더라고요. 지방 발령 내서 거기 가서 한 3년 동안 열심히 하니까는 또 어느 정도 복구가 되었습니다. 근데 물론 그때 당시에 어려웠었지만 그걸 참고 끝까지 버텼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제 밑에서 일하던 직원이 회사 나름대로 규정에 의해서 제 앞 선임자로 와서 근무를 한 경험도 여러 번 겪게 됐죠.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이지만 현실을 이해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지나고 보니까 그것도 작은 내 살아온 과정의 한 부분이라고 이해하다 보니까는 지금으로서는 한 추억으로 그 부분이 남게 되었습니다.
보통 자의로 나간 사람도 있지만은 회사 구조조정에 의해서 나간 사람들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이렇게 의사소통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용기를 갖고 나가서 이것도 저것도 해보겠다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던 것 같아요. 통화를 하다 보면 어려움도 저한테 하소연하는 분도 있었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분들이 저한테 조언해 준 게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정년퇴직하는 게 최고의 좋은 노후대책이라는 말을 듣고서 그 말을 저보다 먼저 퇴사한 사람들한테 듣고 보니 그런 게 많았었습니다. 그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은, 그래서 저는 마라톤을 하게 됐습니다. 마라톤을 해서 풀코스 도전도 수십 차례 해봤고, 10km는 거의 일주일에 4, 5일은 10km씩 매일 뛰고, 또 울트라 마라톤 100km 마라톤도 도전하면서 제가 직장생활에서 어떻게 보면 극한 상황을 겪으면서 회사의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 같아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마라톤으로서 저는 회사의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어떤 삶을 살게 될까? 미리 나간 사람들은 나갈 때는 자신감을 갖고 나갔지만은 또 1년, 2년 지나다 보니까는 그렇게 녹록지 않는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초창기 제가 젊었을 땐 인사노무 업무 보다가 용역관리 업무를 맡았습니다. 시설관리, 미화, 주차관리 업무를 맡으면서 특히 시설 쪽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시설 쪽에서 근무를 하려고 하면 자격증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퇴직하고 나서 제2의 인생을 살려면 자격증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때 당시에 그 업무를 보면서 많이 보고 느끼고 배웠죠. 제가 갖고 있는 자격증은 소방 관련 자격증, 산업안전 관련 자격증, 기타 위험물 자격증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가 안전과 환경에 관련된 사건, 사고가 많다 보니까는 그 계통의 자격증을 따면은 나이 먹어서도 폭넓게 진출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쪽 분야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게 된 동기가 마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준비하는 데는 생각은 5, 6년 전 정도부터 했는데 건성으로 공부한 게 1, 2년 되고 본격적으로 공부한 거는 한 3년 정도 걸쳐서 공부를 했습니다.
직장생활 할 때 이제 자격증 따는데 회사 생활 정상적으로 하면서 시험 공부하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보면 잊어버리고 보면 잊어버리고. 기사 시험이라는 게 1차, 2차, 3차까지 있는 경우가 있어요. 1차는 객관식이고 2차는 100% 주관식이고 3차는 실기시험인데 책만 보고 나면 졸리고 책만 쳐다보면 10분 안에 졸리고 너무 졸음 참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을 한번 제가 여러 번 가보게 됐어요. 도서관을 갔더니만 젊은 사람부터 나이 든 사람들, 공부하는 사람 너무 많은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과연 저 사람들이 머리 희끗희끗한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공부를 하나. 대부분 시설과 관련된 자격증을 공부를 하더라고요. 아, 나도 자격증 공부하는데 이 사람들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그렇게 동기부여를 갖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려울 때는 진짜 하루에 한 3, 4시간 자고 일했던 것 같아요. 물론 시험을 봐서 1차 떨어지고 2차 떨어지고 수차례 떨어져 본 경험도 있습니다. 근데 꿋꿋하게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약간의 지식이 쌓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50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노원구에 살면서 밤 1시경에 수락산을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캄캄한 방에 랜턴 하나 들고 수락산을 올라가는데 한 4분 능선, 5분 능선 정도 올라가다 보니까 인기척이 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는 어떤 한 사람, 나와 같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 산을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다 보니까는 또 한 둘이서 세상 얘기, 돌아가는 얘기 하면서 또 이제 한 6분 능선, 7분 능선 올라가다 보니까는 또 사람을 거기서 또 만난 겁니다. 수라산 정상에 올라가서 보니까는 거기서 4, 5명이 모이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그때 당시에 정상에 올라가면 나 혼자만 인 줄 알았더니 그때 당시에 올라가 보니까는 나와 비슷한 천지 회사 내에서 회사 걱정, 또 내가 나이 들어서 나중에 어떻게 살아갈 걱정, 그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고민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고 연락하게 되고 서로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그 사람들과 서로 상당 기간 직장생활 어려울 때 소통도 하면서 참아내는 방법도 터득했던 유일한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그게 저한테 상당한 도움이 됐고 회사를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참아내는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직장생활에 힘들 때는 운동으로 극복을 했는데, 오로지 저는 마라톤을 좀 오랫동안 했습니다. 매일 마라톤을 거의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2010년도, 2011년도 그때쯤에 1년에 3,500km를 뛰었습니다. 기록 관리한 거 보니까. 365일인데 그러면 3,500km를 뛰었다는 얘기는 하루에 10km씩 매일 뛰었다는 얘기잖아요. 하루도 빠짐없이 뛰었다는 얘기예요. 물론 주변에서 마라톤 너무 하니까는 중독 걸렸다는 얘기도 수없이 들었지만 사실은 그걸 무시하고 저는 마라톤으로서 직장생활의 어려운 환경을 극복을 했습니다. 또 그때 당시에 제가 또 마라톤 회사에 붐을 일으켜갖고 마라톤 시합도 한 경험도 있습니다. 한강에서도 뛰어봤고 고양시에서도 주최하는 곳에 뛰어봤고 해봤습니다. 물론 저 자격증 딴다 그래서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경력이 있어야 뽑습니다. 그 계통에 얼마나 경력을 쌓았는지. 그래도 저도 기본은 자격증 따고 3년은 경력을 가졌기 때문에 다행스럽게 됐습니다. 자격증을 따서 현업에서도 3년 정도 퇴직할 때까지 면허를 걸었습니다. 그 3년 정도 경력이 지금 직장생활 하는데 큰 도움이 됐죠. 면허를 걸었다는 거는 뭐 구청이라든가 소방서라든가 다 산업안전공단에 자격증을 면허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격증을 면허 신고를 걸어야 그 경력이 쌓이는 거거든요. 그 내가 근무하는 회사에다가 소방서는 소방서, 뭐 산업안전공단, 산업안전공단, 전기안전협회면 전기안전협회에다가 자격증 면허를 걸고 하는 게 이제 경력이 쌓이는 거죠. 저도 이제 경력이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회사에다 보고를 하고 나서 면허를 걸은 겁니다. 사전에 회사에다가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자격증 따면은 면허를 걸을 테니까는 해도 되겠냐. 인사 담당자하고 얘기를 했을 때 인사 담당자가 자격증만 따보시라고, 따고 나서 얘기하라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자격증을 따고 본사까지 다 보고를 하고 면허를 걸었는데, 제 자격증으로 걸었기 때문에 별도 인원이 필요가 없었죠. 제가 자격증을 안 걸었으면 그 자격증을 가진 사람을 뽑아야 되는 사람이 인원 한 명이 늘고 또 인건비 또 들어가니까 제 자격증으로 다 그냥 무료로 걸은 셈이죠. 구청에다가 제 자격증 면허를 신고를 하고 총괄 재난관리자로서의 업무를 3년 동안 보았습니다.
혹시 회사에 지금 근무를 하면서 자격증이 없는 분들은 자기가 공부를 해서 자격증 따서 퇴직할 때까지 면허를 걸면은 그게 경력으로 인정되니까는 상당히 퇴직하고 나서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보통 몇 년 안 남으신 분은 그 몇 년 동안 경력이 쌓이니까는 바로 퇴직과 동시에 연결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격증을 따고 나서 퇴직하기 한 6개월 전서부터 퇴직하고 나서의 직장을 어떻게 할 건가 많은 인터넷으로 직장 구하는 걸 많이 알아봤습니다. 이력서도 많이 내봤었고. 근데 제 이력서를 보고서 당장 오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12월 31일까지 마무리는 해주고 나가는 게 도리인 것 같다 라고 그쪽 회사한테 부탁을 했죠. 근데 그쪽에서는 기다릴 수는 없다. 당장 그쪽에서 인원을 당장 필요하니까 못 나갔어요. 결국은 또 제가 또 다른 직장을 알아보는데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직장이 12월 30일까지 기다려줄 수 있다라고 해서 12월 30일까지 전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1월 1일 신정 때 하루 쉬고 1월 2일 날 바로 출근을 했습니다. 1년 6개월이 좀 넘었네 벌써. 네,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를 뭐 제가 그만둘 때까지는 <laughs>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기분으로서는. 자격증마다 파트별로 다 틀린데 그 자격증을 갖고 자기가 관심만 가지면 나름대로 취업률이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통 일반 기사로 가려고 하면은 취직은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연건평 5만 평 정도 되는 규모의 소장 정도 하려고 하면은 자격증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전 직장에서 어떠한 역할을 했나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격증을 따서도 자기 경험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것을 항상 고민하고 생각하고 많이 알아봐야 됩니다. 근데 쉽지는 않아요. 그런 게. 시설과 관련된 자격증을 따면 보통 기사 자격증인데 대형 빌딩의 소장, 대단지의 뭐 아파트 소장 정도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정도 되면은 연건평 5만 평에 연봉 뭐 한 최하 5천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퇴직할 당시에는 최저 시급만 줘도 직장 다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여기선 생각하는 것보다 연봉 많이 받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무는 뭐 주 5일, 이제 다른 공무원하고 똑같이 뭐 공휴일 다 쉬고 연차 쉬면은 자기가 얼마든 쉴 수가 있고 또 안 쉬게 되면 연말에 수당으로 나오고 그렇습니다.
장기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자기가 기본적으로 60세까지 직장생활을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끝까지 버티는 게 좋습니다. 밖에 나와서 보면 안에 직장생활은 진짜 잔디밭입니다. 잔디밭. 꽃잔디입니다. 밖에 나오면 상상 외로 많은 어려움과 환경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안에 있을 때 건강을 지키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격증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서도 문과생과 이과생이 있는데 문과생들이 나와서 자격증을 따기에는 상당히 제약 요소가 많습니다. 보통 다 공대를 나와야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은데, 또 문과생도 시설과 관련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한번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그런 안내가 있고요. 특히 그 소방과 관련된 자격증을 따시려고 하면은 공대를 안 나와도 됩니다. 특히 일단 소방과 관련된 자격증을 따셨을 때 그것만 갖고 있으면은 시설과 관련된 빌딩 같은데, 아파트 같은 데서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이 됩니다. 기사로 가서 근무를 하시다 경험 쌓고 자기가 능력이 되면은 소장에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어차피 퇴직 후에도 직장을 하면서 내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소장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퇴사를 앞둔 사람들은 한계를 극복해야 될 게 뭐냐면은 시야가 너무 좁습니다. 어떤 조직에서 근무를 하던 그 고민이 모든 세상에 대한 고민인 것 같지만은 밖에 나오면 그건 고민 축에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민을 별거 아니라는 것을 터득하기 위해서는 부단한 주변 동료라든가 선배라든가 퇴직자라든가 많은 선후배들을 만나보는 것도 중요하고, 자기가 발품 팔아서라도 그걸 느끼셔야 돼요. 찾아보셔야 돼요, 본인. 저도 그 조직에 있을 때는 자격증을 따고 뭐 그래서 나름대로 했지만은 밖에 딱 나오니까 자기가 노력만 하면 의외로 더 넓은 세상이 있습니다. 근데 몰라서 안에서 그런 거지. 근데 몰라, 안에 있을 때는 그 보이질 않습니다. 그 조직 문화에서 벌써 10년, 20년 젖어들었기 때문에 그 조직 문화 밖에 세상은 보이질 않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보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깨우치려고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많은 사람들 만나보려고 노력도 했고 만나도 보았고, 또 인터넷상에서도 많이 유튜브라든가 퇴직자들의 퇴직 후의 삶, 퇴직 전의 삶, 뭐 그런 것도 많이 찾아보고, 그런 게 마음에 상당히 동기부여가 많이 됐어요. 그게 진짜 많이 도움이 됐고, 퇴직한 사람들의 선배들의 경험담이 지금까지 저를 있게 해줬는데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회사 업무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회사 업무를 열심히 하시면서 그 외의 시간, 공휴일이면 휴일, 주말에 그런 시간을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자기 시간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런 시간을 활용을 했고 또 어느 정도 책을 보면서 실력이 좀 올라왔다라고 판단됐을 때는 퇴근 시간에도 바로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도서관 가서 평균 2시간 정도는 꼭 하고 시험에 임박해서는 또 집에 12시에 와서 씻고 또 한두 시간 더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퇴직하고 나서 한번 제가 여기 다니는 걸 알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전에 다니던 직장 직원이었었어요. 그 직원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나를 좀 채용해 주면 안 되겠냐고. 근데 제가 근무하는 데는 자격증을 소지한 사람만 필요로 했기 때문에 뽑을 수가 없었습니다. 안타까웠지만은 그분한테도 제가 이러한 계통의 자격증 딸 수 있는 분야가 있으니까 한번 공부해보라고 권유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거를 깨우쳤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마. 친구들 대부분 놀죠. 지금 퇴직한 사람들은 대부분 놀고, 얼마 전에 이제 친구 동창 모임이 있어서 시골을 좀 다녀왔는데 동창들이 꽤 여러 명 모였습니다. 여러 명 중에 직장 생활 하는 사람은 딱 두 사람인데 친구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도대체 내 구조가 어떻게 됐길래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하냐고, 넌 도대체 인간이 아니라는 얘기도 듣긴 들었는데, 물론 우스갯소리도 넘겼습니다만은 마음속으로는 한쪽 구석에 항상 건강을 챙기면서 자기 개발을 하려고 지금도 하루에 꾸준히 책을 보고 그렇게 지내왔는데, 결국은 그게 친구들이 저를 칭찬해주고 부러워하는 걸 보니까는 아, 이게 또 행복이구나 하는 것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친구들한테 밥 한번 자연스럽게 사게도 되고 좀 그렇습니다. 지금도 욕심이 많아서 공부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험 봐서 여러 번 떨어졌는데 그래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술사 공부를 지금도 현재 하고 있는데, 기술사 자격증을 딴다라고 하면은 최하 연봉 6천에서 7천, 8천 억대 연봉 받는 기술사도 있습니다. 보통 안전과 관련된 것도 있고요. 또 소방설비 같은 기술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소방설비 기술사 같은 자격증 따면은 최하 연봉 8천 이상은 되는데 80살까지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엑셀이라든가 파워포인트, 일러스트, 포토샵 그러한 것들이 정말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보통 그 60년대생들은 실력은 있는데 이 컴퓨터 워드 자격증, 엑셀이라든가 파워포인트, 일러스트 젊은 사람들이 뒤지지 않게 해서 그러한 공부를 꾸준히 한다.